네, 오늘 본문은 다소 황당한 사건을 묘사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미디안과의 싸움에서 승리한 이들이 돌아오지요. 그들을 맞이하기 위해 모세와 또 제사장 엘르아살을 비롯한 회중의 지도자들이 그들을 영접합니다. 얼마나 자랑스럽고 가슴 벅찬 순간이겠습니까? 기쁨을 나누기 위해 이들은 다 모여 있습니다. 당연히 환호와 박수 소리가 들려와야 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전혀 의외의 상황이 벌어지죠. 싸움에서 돌아온 지휘관들을 보자 모세는 갑자기 화를 냅니다. 그들에게 노했다 표현되어 있죠. 왜 모세는 이처럼 그들에게 화를 내고 있습니까? 그들이 미디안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기 때문입니다. 그게 무슨 문제가 됩니까? 십육 절에 나와 있죠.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브올의 사건. 브올의 사건이 무엇입니까? 이 사건은 민수기 이십오 장에 기록된 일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사건이었습니까? 이스라엘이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며 그들이 모압이 섬기는 우상을 섬겼고 또한 모압과 동맹 관계를 맺고 있던 미디안 여인들과도 관계를 맺은 거죠. 하나님은 그 일을 심각하게 보시고 염병을 일으키셨습니다. 모세는 그 일을 언급하면서 너희가 어떻게 이 미디안 여자들을 지금 다 살려두었느냐라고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지시합니다. 사내 아이 또 사내를 아는 여자는 다 죽이라고 하죠. 그리고 뭐라고 합니까? 자, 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자, 뭐라고 합니까? 단순히 사람을 죽이는 일로 그치지 않죠. 사체를 만진 사람이면 아군이든 포로든 다 깨끗하게 하라고 합니다. 이십 절에서도 또 이십삼 절에서도 그리고 이십사 절에서도 같은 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정결법이죠. 이 정결 규정에 따르면 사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칠 일 동안 진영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사체를 만졌다는 건 부정한 것으로 간주했고 이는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죽음, 성, 또 피부병에 대해서는 이러한 정결 규정이 엄격하게 지켜졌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잘 보십시오. 이런 정결 규정은 왜 만들어진 것입니까?
오늘 우리가 보기에는 다소 번거롭고 또 지나치게 강제적이고 또 어떤 면에서는 미신적인 요소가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정결 규정 안에 들어있는 정신은 무엇입니까? 이 규정이 정말 가리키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결 그 자체가 아닙니다. 부정함 그 자체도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이러한 규정을 지켜야 할 정도로 중요하다는 걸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 정결법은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도록 제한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곰곰이 들여다보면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사람이 나아가도록 돕는 법입니다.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자, 여기서 강조점이 어디 있습니까? 이 사람들을 배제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부정하기 때문에 그들이 진영에 들어올 수 없다는 것으로 그, 그것으로 고정되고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진영에 들어가는 것, 그들이 진영에 다시 들어오는 것에 이 규정의 목적이 있습니다. 이들이 부정하게 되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그들을 그냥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들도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 그들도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문제다. 우리 신앙 공동체는 이 점을 놓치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이스라엘 정결 규정의 정신인 것입니다. 이러한 정결법의 정신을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레 동안 격리해 있어야 한다는 게 아닙니다. 일주일 동안 괴로워해야 한다는 게 아닙니다. 이 정결법의 정신을 이어간다는 건 뭘 말하는 것입니까? 그건 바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우리의 삶의 첫 번째 습관으로 또 가장 중요한 원칙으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죽했으면 이들은 그들의 부정함을 털어버리기 위해 칠 일 동안 진영 밖에서 살아야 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그들에게 정말로 복된 일이라는 것을, 하나님만이 그들의 삶의 생명의 원천이라는 것을 그들은 알고 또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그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는 바로 그것을 우리는 큰 복이라는 것을 믿고 있습니까? 우린 그렇게 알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얼마나 기쁘게 또 감사하며 주님을 찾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늘 주님의 진영 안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십니다. 그 진영 안으로 들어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 그대로 나아가기 부끄러운 죄를 지을 때가 있습니다. 수치심을 느낍니다. 하나님 앞에 서기가 두렵습니다. 네, 그러나 그 진영문은 우리 앞에 여전히 활짝 열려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바깥 어두운 데 있어야 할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이 하나님의 약속을 없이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아들 예수까지 내어주시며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지 않았습니까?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모험, 이 놀라운 은혜의 결단을 우리가 귀히 여긴다면 오늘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허물과 실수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이 옳은 일이겠습니까? 아니면 비록 염치는 없지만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그 은혜의 모험을 다시 한번 신뢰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이 바른 도리이겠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염치를 중요하게 생각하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를 중요하게 여기시겠습니까? 바울이 고백한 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하나님의 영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보내주셨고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님께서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증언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이 증언에 믿음으로 아멘 하시며 주님 앞에 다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우리의 삶의 자리는 회복되어서 다시 주님의 진영으로 바뀌어 갈 것입니다. 주님의 통치하심, 주님의 다스림이 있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깨끗하게 한 후에, 너희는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너희는 진영에 들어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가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 은혜만을 바라보며 다시 주님의 용서하심을 구하며 주님과 함께 진영에 들어가 다시 진군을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주님이 이루신 승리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맛보고 누리며 또 증언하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정결법 안에 있는 정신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배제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이 무리에서 떨어져 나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그 진영에 들어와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향해 힘차게 걸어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아들 예수를 내어, 내어주시며 친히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의 은혜의 선택, 그 은혜의 모험, 그 은혜의 결단을 우리가 귀히 여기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지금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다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염치와 우리의 체면이 아니라 그것보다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하기로 이 시간 결단합니다. 우리의 이 결단을 통하여 하나님의 큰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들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붙들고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어둠 속에 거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빛이 그들에게도 전해지고 있다는 것을 저들로 깨닫게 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오늘 밤에 있을 기도회 중에 주께서 친히 역사하시고 임재하여 주시어서 상처 입은 자들, 또 주님의 뜻을 구하는 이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말씀하여 주시고 찾아가 주시고 주의 살아 활력이 있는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과 골수를 쪼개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생각, 또 주님의 생각을 바로 알아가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